안녕하세요. 한민족 스토리입니다. 푹푹 찌는 더위 속에 야외 활동 조심하시고 모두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며 오늘의 사연자 지민씨 모셔보겠습니다. 저는 하지민이라고 합니다. 북한 양강도에서 태어나 자랐죠. 어머니는 제가 어릴 때 돌아가셔서 아버지와 단둘이 살았어요. 어릴 때부터 집은 가난했지만 아버지와 저는 서로를 의지하며 행복하게 살았는데 아버지는 동네에서 딸바보로 유명했고 저 역시 효녀라고 불렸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제 인생이 송두리째 뒤흔들리는 일이 일어났어요. 제가 기쁨조 후보로 지목된 거예요. 당시 저는 18살이었고 학교 선생님 중 한 분이 저를 추천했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그게 무슨 의미인지 잘 몰랐어요. 기쁨조라는 말은 들어봤지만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지는 알지 못했거든요. 그저 김정은과 고위층을 위해 일하는 특별한 그룹이라고만 생각했죠. 그날 저녁 떨리는 마음으로 아버지께 말씀드렸어요. 아버지, 제가 기쁨조 후보에 올랐대요. 어떡하죠? 아버지의 반응은 제가 예상한 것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평소 조용하고 온화하던 아버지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셨거든요. 안 돼. 절대 안 된다. 내 딸은 기쁨조에 보낼 수 없어. 아버지의 반응에 저는 당황스러웠어요. 왜 그렇게 격렬하게 반대하시는지 이해할 수 없었죠. 오히려 제가 기쁨조에 선발된 것을 자랑스러워하실 줄 알았거든요. 북한에서 기쁨조는 선망의 대상이었으니까요. 좋은 음식을 먹을 수 있고 좋은 옷을 입을 수 있으며 평양에서 살 수 있다는 소문이 파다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버지를 설득하려 했어요. 아버지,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기쁨조가 되면 우리 가족 형편도 나아질 거예요. 하루빨리 돈을 벌 수 있잖아요. 하지만 아버지는 고개를 세차게 저으셨어요. 넌 기쁨조가 뭔지도 모르고 그런 소리를 하는 거야. 절대 안 돼. 아버지와 저 사이에 냉전이 시작됐어요. 일주일 동안 우리는 거의 말을 하지 않았죠. 저는 여전히 기쁨조가 되고 싶었고 아버지는 여전히 강하게 반대하셨어요. 그러다 어느 날 밤 아버지가 저를 불렀어요. 지민아, 산에 좀 가자. 더운 여름밤이었는데 산에 가자니 좀 귀찮긴 했지만 아버지와의 화해 신호로 받아들이고 따라 나섰죠. 북한에서는 여름에 야간 등산을 하는 게 더위를 피하는 방법 중 하나거든요. 산을 오르면서 아버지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동안 쌓였던 오해들을 풀어가는 듯 했죠. 하지만 결국 다시 기쁨조 얘기가 나왔고 우리의 의견 충돌은 계속됐어요. 저는 여전히 기쁨조 후보에 오르는 게 아무나 되는 줄 아세요? 한번 시도라도 해보고 싶어요. 라고 주장했고 아버지는 네가 기쁨조의 실체를 몰라서 그래. 라며 반대하셨죠. 그렇게 실랑이를 벌이다 아버지는 한숨을 푹 쉬더니 뒷산에 있는 계곡 쪽으로 저를 데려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광경을 목격하게 됐습니다.
계곡 쪽으로 가까이 다가가자 어떤 여자의 형체가 보였어요. 멀리서 보면 산짐승 같기도 하고 귀신 같기도 한 모습이었죠. 저는 놀라서 숨을 헐떡이며 아버지를 쳐다봤어요. 그런데 아버지는 그 모습이 익숙한 듯 딱한 눈빛으로 바라보고 계셨어요. 그 여자는 더위를 피하려는 듯 계곡물에 몸을 담그고 있었어요. 우리를 발견하자 기괴한 소리를 냈죠. 아버지가 응, 나야. 저번에 왔던 이동무야. 걱정하지 마. 라고 말씀하시자 그 여자는 소리를 멈추고 우리에게 다가왔어요. 아버지는 주머니에서 주먹밥을 꺼내 그 여자에게 건네셨어요. 그리고는 이제 그만 내려와. 동네 사람들이랑 어울려 살자. 라고 말씀하셨죠. 하지만 그 여자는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어요. 그리고는 다시 산속으로 사라졌죠. 저는 너무 놀라 아버지에게 물었어요. 아버지, 저 여자는 누구예요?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 아버지는 한숨을 쉬며 그 여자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그 여자의 이름은 유나였대요. 평양의 조용한 동네에서 태어나 자란 소녀였죠. 어릴 때부터 예쁜 얼굴로 유명했대요. 긴 생머리와 맑은 눈을 가진 유나는 동네 친구들의 부러움을 샀고 어른들은 그녀의 온화한 성격을 칭찬했대요. 유나의 집은 그리 부유하지 않았지만 부모님과 여동생과 함께 행복하게 살았대요. 학교에서는 늘 우수한 성적을 유지했고 꿈은 의사가 되는 것이었어요. 특히 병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을 돕고 싶어 했대요. 그런데 15살이 되던 해 유나는 북한의 기쁨조에 선발됐대요. 처음에는 그게 무엇인지 잘 몰랐대요. 당국에서는 공화국을 위해 일할 수 있는 특별한 직업이라며 유나와 그 가족들을 속였죠. 봉급도 많이 준다고 하니 유나는 바로 수락했대요. 하지만 기쁨조에 들어가고 나서야 그곳이 단순한 직장이 아니라 여자들을 착취하는 곳이라는 걸 알게 됐대요. 첫날부터 철저한 교육을 받기 시작했죠. 외모 관리부터 예의 범절, 춤, 노래까지 다양한 것들을 배워야 했어요. 처음에는 화려한 옷과 좋은 음식을 제공받는 게 신기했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곳이 감옥 같다는 생각이 들었죠. 자유는 전혀 없었고 하루하루가 철저히 통제된 삶이었대요. 그리고 점점 더 노골적인 교육이 시작됐대요. 남자를 어떻게 만족시킬 수 있는지, 침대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등을 가르쳤죠. 순수하게 자란 유나에게는 이 모든 것이 큰 충격이었대요. 그녀는 불면증에 시달렸고 점점 정신적으로 피폐해져 갔대요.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충격에 빠졌어요. 제가 그토록 되고 싶어 했던 기쁨조의 실체를 알게 된 거죠. 그제서야 아버지가 왜 그렇게 격렬하게 반대하셨는지 이해할 수 있었어요. 지민아, 아버지가 제 손을 잡으셨어요. 이제 알겠지? 기쁨조는 네가 생각하는 그런 곳이 아니야. 그곳에 가면 너의 모든 꿈, 모든 희망이 사라질 거야. 난 네가 그렇게 되는 걸 볼 수 없어. 저는 눈물이 났어요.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얼마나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었는지 깨달았거든요. 아버지를 꼭 안았어요. 아버지, 정말 죄송해요. 제가 잘못 생각했어요.
이제 절대 기쁨조 같은데 가고 싶지 않아요. 그날 밤 우리는 산에서 내려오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아버지는 제가 꼭 공부해서 의사가 되길 바란다고 하셨어요. 저도 그러겠다고 열심히 공부해서 꼭 의사가 되겠다고 약속했죠. 하지만 그날의 경험은 제 마음에 큰 상처를 남겼어요. 유나 언니의 모습이 자꾸 떠올랐거든요. 그리고 만약 제가 정말 기쁨조에 들어갔다면 어떻게 됐을지 생각하면 몸서리가 쳐졌어요. 그 후로 저는 공부에 더욱 매진했어요. 의사가 되겠다는 꿈을 이루기 위해 밤낮으로 노력했죠. 하지만 동시에 북한 사회의 어두운 면에 대해서도 눈을 뜨게 됐어요. 기쁨조 같은 제도가 존재하는 사회가 과연 정상적인 사회일까 하는 의문이 들기 시작했죠. 그리고 가끔씩 아버지와 함께 그 산에 올라가 유나 언니에게 먹을 것을 가져다 주곤 했어요. 유나 언니는 여전히 말을 하지 않았지만 우리를 보면 눈빛으로 고마워하는 것 같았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마음이 아팠어요. 저도 유나 언니처럼 될 뻔했다는 생각에 두려워지기도 했고, 동시에 그런 삶을 살고 있는 다른 여자들을 생각하면 가슴이 아팠거든요. 이런 경험들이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됐어요. 단순히 의사가 되는 것을 넘어서 어떻게 하면 이 사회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을지 고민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 고민은 결국 제 인생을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이끌게 됐습니다. 유나 언니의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아버지가 들려주신 이야기를 통해 저는 유나 언니의 더 깊은 아픔을 알게 됐습니다. 기쁨조 생활을 하던 중 유나 언니의 삶은 더욱 꼬이게 됐어요. 김 간부라는 고위 간부가 유나 언니에게 특별한 관심을 보이기 시작한 거죠. 김 간부는 나이가 많고 권력이 있었대요. 유나 언니 아버지보다도 나이가 많았다고 해요. 김 간부는 자주 유나 언니를 자신의 침실로 불렀대요. 유나 언니는 그의 요구를 거부할 수 없었죠. 기쁨조에서는 고위 간부들의 요구를 거절했다가는 어떤 처벌을 받을지 모르니까요. 유나 언니는 그저 살아남기 위해, 가족을 지키기 위해 순종할 수밖에 없었대요. 이런 생활이 몇 달 지속되던 어느 날 유나 언니는 자신의 몸에 이상한 변화를 느꼈대요. 월경이 멈추고 속이 자주 메스꺼웠죠. 처음에는 단순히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했대요. 하지만 증상이 계속되자 불안해져서 몰래 병원에 갔대요. 그리고 그곳에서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죠. 유나 언니가 임신한 거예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유나 언니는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대요. 북한에서 기쁨조가 임신을 하게 되면 그건 곧 죽음을 의미했거든요. 떨리는 마음으로 유나 언니는 김 간부에게 이 사실을 알렸대요. 김 간부는 그 소식을 듣자마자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대요. 왜냐하면 김 간부의 아내 집안이 정말 세거든요. 김 간부는 그 집안을 등에 업고 출세를 한 거나 마찬가지였죠. 자신의 비밀이 밝혀질까 두려워한 거예요. 김 간부는 유나 언니에게 억지로 누명을 씌워 기쁨조에서 쫓아냈대요. 유나 언니는 아무런 잘못도 없이 쫓겨났고 그녀의 삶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어요. 더구나 김 간부는 유나 언니를 협박했대요. 이 사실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마. 특히 내 아내에게 절대 알리지 마.
내 가족, 특히 내 여동생 혜진이가 위험해질 거야. 유나 언니는 너무나 억울하고 분노했대요. 그녀는 결국 모든 것을 밝히겠다고 결심했죠. 김 간부의 비리를 폭로하고 자신과 가족이 당한 부당한 대우를 세상에 알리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녀의 결심은 더 큰 비극을 불러왔어요. 어느 날 유나 언니의 여동생 혜진이가 실종됐대요. 유나 언니는 불안에 떨며 며칠을 눈물로 지새웠죠. 결국 혜진이는 시신으로 발견됐어요. 그것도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끔찍하게 훼손된 상태로요. 유나 언니는 그 순간 완전히 무너져 내렸대요. 김 간부가 자신의 협박을 실행에 옮겼다는 걸 깨달았고 그 충격으로 실어증에 걸렸어요. 말문이 막힌 유나 언니는 모든 정신적 고통을 견딜 수 없었고 결국 정신병까지 얻게 됐죠. 모든 것을 포기한 유나 언니는 산속으로 들어가 홀로 생활하기 시작했대요. 가족도 잃고 모든 걸 잃었으니 세상과 단절하고 싶었던 거죠. 그녀는 사람들과의 모든 접촉을 끊고 자연 속에서 살아가기로 결심했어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눈물을 멈출 수 없었어요. 한 여자의 인생이 이렇게 무참히 파괴될 수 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죠. 그리고 동시에 두려웠어요. 만약 제가 기쁨조에 들어갔다면 저도 유나 언니처럼 됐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버지, 저는 흐느끼며 말했어요. 제가 정말 바보 같았어요. 기쁨조가 되고 싶다고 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워요. 아버지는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지민아, 넌 아무 잘못 없어. 네가 알지 못했던 거야. 하지만 이제 알았으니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잘 생각해보렴. 그날 이후로 저는 많은 생각을 했어요. 우리 사회가 얼마나 불공정하고 잔인한지, 그리고 그 속에서 여성들이 얼마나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요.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고민했죠. 의사가 되겠다는 꿈은 여전했지만 이제는 단순히 환자를 치료하는 것을 넘어서 사회의 병폐를 고치는 의사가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건 북한에서는 불가능한 꿈이라는 걸 알고 있었죠. 그래서 저는 점점 더 큰 결심을 하게 됐어요. 언젠가는 이 나라를 떠나 자유로운 곳에서 공부하고 그 지식을 바탕으로 우리 같은 사람들을 돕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그 결심은 결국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꾸게 됐습니다. 네, 유나 언니의 이야기를 이어서 작성하겠습니다. 기쁨조 생활을 하던 중 유나 언니의 삶은 더욱 꼬이게 됐어요. 김 간부라는 고위 간부가 유나 언니에게 특별한 관심을 보이기 시작한 거죠. 김 간부는 나이가 많고 권력이 있었대요. 유나 언니 아버지보다도 나이가 많았다고 해요. 김 간부는 자주 유나 언니를 자신의 침실로 불렀대요. 유나 언니는 그의 요구를 거부할 수 없었죠. 기쁨조에서는 고위 간부들의 요구를 거절했다가는 어떤 처벌을 받을지 모르니까요. 유나 언니는 그저 살아남기 위해, 가족을 지키기 위해 순종할 수밖에 없었대요.
이런 생활이 몇 달 지속되던 어느 날 유나 언니는 자신의 몸에 이상한 변화를 느꼈대요. 월경이 멈추고 속이 자주 메스꺼웠죠. 처음에는 단순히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했대요. 하지만 증상이 계속되자 불안해져서 몰래 병원에 갔대요. 그리고 그곳에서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죠. 유나 언니가 임신한 거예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유나 언니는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대요. 북한에서 기쁨조가 임신을 하게 되면 그건 곧 죽음을 의미했거든요. 떨리는 마음으로 유나 언니는 김 간부에게 이 사실을 알렸대요. 김 간부는 그 소식을 듣자마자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대요. 왜냐하면 김 간부의 아내 집안이 정말 세거든요. 김 간부는 그 집안을 등에 업고 출세를 한 거나 마찬가지였죠. 자신의 비밀이 밝혀질까 두려워한 거예요. 김 간부는 유나 언니에게 억지로 누명을 씌워 기쁨조에서 쫓아냈대요. 유나 언니는 아무런 잘못도 없이 쫓겨났고 그녀의 삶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어요. 더구나 김 간부는 유나 언니를 협박했대요. 이 사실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마. 특히 내 아내에게 절대 알리지 마. 내 가족, 특히 내 여동생 혜진이가 위험해질 거야. 유나 언니는 너무나 억울하고 분노했대요. 그녀는 결국 모든 것을 밝히겠다고 결심했죠. 김 간부의 비리를 폭로하고 자신과 가족이 당한 부당한 대우를 세상에 알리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녀의 결심은 더 큰 비극을 불러왔어요. 어느 날 유나 언니의 여동생 혜진이가 실종됐대요. 유나 언니는 불안에 떨며 며칠을 눈물로 지새웠죠. 결국 혜진이는 시신으로 발견됐어요. 그것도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끔찍하게 훼손된 상태로요. 유나 언니는 그 순간 완전히 무너져 내렸대요. 김 간부가 자신의 협박을 실행에 옮겼다는 걸 깨달았고 그 충격으로 실어증에 걸렸어요. 말문이 막힌 유나 언니는 모든 정신적 고통을 견딜 수 없었고 결국 정신병까지 얻게 됐죠. 모든 것을 포기한 유나 언니는 산속으로 들어가 홀로 생활하기 시작했대요. 가족도 잃고 모든 걸 잃었으니 세상과 단절하고 싶었던 거죠. 그녀는 사람들과의 모든 접촉을 끊고 자연 속에서 살아가기로 결심했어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눈물을 멈출 수 없었어요. 한 여자의 인생이 이렇게 무참히 파괴될 수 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죠. 그리고 동시에 두려웠어요. 만약 제가 기쁨조에 들어갔다면 저도 유나 언니처럼 됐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버지, 저는 흐느끼며 말했어요. 제가 정말 바보 같았어요. 기쁨조가 되고 싶다고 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워요. 아버지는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지민아, 넌 아무 잘못 없어. 네가 알지 못했던 거야. 하지만 이제 알았으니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잘 생각해보렴. 그날 이후로 저는 많은 생각을 했어요. 우리 사회가 얼마나 불공정하고 잔인한지, 그리고 그 속에서 여성들이 얼마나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요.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고민했죠. 의사가 되겠다는 꿈은 여전했지만 이제는 단순히 환자를 치료하는 것을 넘어서 사회의 병폐를 고치는 의사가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건 북한에서는 불가능한 꿈이라는 걸 알고 있었죠. 그래서 저는 점점 더 큰 결심을 하게 됐어요. 언젠가는 이 나라를 떠나 자유로운 곳에서 공부하고 그 지식을 바탕으로 우리 같은 사람들을 돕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그 결심은 결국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꾸게 됐습니다. 챕터 4 산속 은둔 생활. 유나 언니의 이야기를 들은 후 저는 자주 그 산을 올랐어요. 아버지와 함께, 때로는 혼자서요. 유나 언니를 만나고 싶었거든요. 처음에는 언니를 찾기가 쉽지 않았어요. 산속 깊숙이 숨어 살았기 때문이죠. 어느 날 저는 겨우 유나 언니의 은신처를 찾아냈어요. 작은 동굴이었는데 입구는 나뭇가지로 가려져 있었죠. 조심스레 다가가 언니 라고 불렀어요. 처음에는 아무 반응이 없었어요. 하지만 제가 계속 부르자 마침내 유나 언니가 나타났어요. 언니의 모습은 제가 처음 봤을 때보다 더 초라해 보였어요. 머리카락은 엉켜 있었고 옷은 너덜너덜했죠. 하지만 그 눈빛만은 여전히 맑고 깊었어요. 유나 언니는 여전히 말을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눈빛으로 많은 것을 말해주는 것 같았죠. 저는 가져간 음식을 건네며 말했어요. 언니, 이거 드세요. 제발 건강하게만 계세요. 그 후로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유나 언니를 찾아갔어요. 때로는 음식을, 때로는 옷을 가져다 드렸죠. 언니는 여전히 말은 하지 않았지만 제가 갈 때마다 조금씩 표정이 밝아지는 것 같았어요. 어느 날 저는 용기를 내어 유나 언니에게 말을 걸었어요. 언니, 저는 의사가 되고 싶어요. 언니 같은 분들을 돕고 싶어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유나 언니는 처음으로 제 눈을 똑바로 쳐다봤어요. 그리고 희미하게 웃는 것 같았어요. 저는 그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언니가 저를 응원해주는 것 같았거든요. 그날 이후로 저는 유나 언니에게 제 꿈에 대해, 공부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언니는 여전히 말은 하지 않았지만 귀 기울여 듣는 것 같았어요. 때로는 고개를 끄덕이기도 하고 때로는 미소를 짓기도 했죠. 하지만 유나 언니의 산속 생활은 결코 쉽지 않아 보였어요. 겨울이 다가오면서 저는 더욱 걱정됐죠. 언니, 추운 겨울을 어떻게 날 거예요? 제발 마을로 내려와요. 라고 부탁했지만 언니는 고개를 저었어요. 그래서 저와 아버지는 몰래 언니의 동굴을 개조하기 시작했어요. 보온을 위해 벽을 보강하고 바닥에는 짚을 깔았죠. 난로도 만들어드렸어요. 언니는 처음에는 거부하는 듯 했지만 결국 우리의 성의를 받아들였어요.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을 때 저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유나 언니가 동굴 앞에 작은 텃밭을 일구고 있었던 거예요.
언니는 여전히 말은 하지 않았지만 그 모습에서 살아가려는 의지가 느껴졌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유나 언니의 상태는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았어요. 여전히 말은 하지 않았지만 표정이 풍부해졌고 몸짓도 활발해졌죠. 저는 그런 언니를 보면서 희망을 느꼈어요. 하지만 동시에 마음 한편으로는 불안했어요. 언제까지 언니가 이렇게 산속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 그리고 이게 정말 언니를 위한 최선의 방법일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어요. 유나 언니의 동굴 근처에서 몇몇 남자들이 돌아다니고 있었던 거예요. 그들의 눈빛이 심상치 않았어요. 저는 직감적으로 위험을 느꼈죠. 그날 밤 저는 아버지께 그 이야기를 했어요. 아버지도 매우 걱정하셨죠. 지민아, 이제 유나를 저 산에 둘 수 없겠다. 우리가 어떻게든 해야 해. 우리는 고민 끝에 결단을 내렸어요. 유나 언니를 우리 집으로 몰래 모셔오기로 한 거예요. 물론 위험한 선택이었죠. 하지만 그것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어 보였어요. 다음 날 우리는 한밤중에 산에 올랐어요. 유나 언니를 설득하는데 시간이 꽤 걸렸지만 결국 언니는 우리와 함께 내려오기로 했어요. 그렇게 유나 언니는 우리 집 지하실에서 살게 됐어요. 좁고 어두운 공간이었지만 적어도 안전했죠. 저는 매일 언니를 돌봤어요. 음식도 가져다 드리고 책도 읽어드리고 때로는 그냥 옆에 앉아있기도 했죠. 언니는 여전히 말을 하지 않았지만 조금씩 변화가 보였어요. 가끔 미소를 짓기도 하고 제가 읽어주는 책에 관심을 보이기도 했어요. 하지만 이런 생활이 오래 지속될 수는 없었어요. 우리 마을에서도 소문이 돌기 시작했거든요. 사람들이 우리 집을 이상하게 쳐다보는 것 같았고 가끔은 누군가가 우리 집 주변을 서성이는 모습도 보였어요. 아버지와 저는 매일 밤 고민했어요. 이대로 유나 언니를 숨기고 살 수는 없다는 걸 알았죠. 하지만 다른 방법이 떠오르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 아버지가 저를 부르셨어요. 지민아, 아버지의 목소리가 무거웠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하나 있다. 아버지의 말씀은 충격적이었어요. 탈북을 하자는 거였죠. 처음에는 믿을 수 없었어요. 탈북이라니 그건 너무나 위험하고 무모한 일이잖아요. 하지만 아버지의 설명을 들으면서 점점 그 생각에 동의하게 됐어요. 지민아, 여기서는 너도 유나도 미래가 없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이곳을 떠나는 거야. 며칠 동안 우리는 계획을 세웠어요. 아버지가 몰래 브로커를 접촉했고 탈북 경로와 비용을 상의했죠. 모든 준비가 끝나고 출발 날짜가 다가오자 저는 유나 언니에게 우리의 계획을 알렸어요. 언니, 우리 함께 이곳을 떠나요. 자유로운 곳으로 가요. 유나 언니는 처음으로 제 손을 꼭 잡았어요. 그리고 고개를 끄덕였죠.
그 순간 언니의 눈에서 오랜만에 생기가 돌아오는 것을 봤어요. 탈북을 결심하고 나서 우리의 생활은 완전히 바뀌었어요. 매일 밤 우리는 탈북 계획을 점검하고 또 점검했죠. 아버지는 몰래 돈을 모으셨고 저는 필요한 물건들을 조금씩 준비했어요. 유나 언니도 조금씩 건강을 회복하고 있었어요. 출발 날짜가 다가올수록 긴장감은 높아졌어요. 들킬까봐, 실패할까봐 두려웠죠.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삶에 대한 기대감도 컸어요. 특히 저는 자유로운 나라에서 의학을 공부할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어요. 마침내 출발 날이 왔어요. 한밤중에 우리는 조용히 집을 나섰죠. 유나 언니는 여전히 말은 하지 않았지만 그 눈빛에서 결의를 읽을 수 있었어요. 우리의 여정은 힘들고 위험했어요. 두만강을 건너고 중국을 거쳐 동남아시아로 가는 긴 여정이었죠. 때로는 숨을 깊이 죽이고 숨어야 했고 때로는 밤새 걸어야 했어요. 매 순간이 위험과 공포의 연속이었죠. 하지만 우리는 서로를 의지하며 버텼어요. 아버지는 항상 앞장서서 위험을 살폈고 저는 유나 언니를 돌봤어요. 유나 언니도 점점 강해지는 것 같았어요. 여전히 말은 하지 않았지만 눈빛은 더욱 또렷해졌고 행동도 적극적으로 변했죠. 마침내 우리는 한국에 도착했어요. 그 순간의 감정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기쁨, 안도감, 그리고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감이 뒤섞였죠. 한국에서의 적응 기간은 쉽지 않았어요. 언어도 문화도 모든 것이 달랐으니까요. 하지만 우리는 열심히 노력했어요. 저는 한국어를 배우고 검정고시를 준비했죠. 아버지는 일자리를 구하셨고 유나 언니는 치료를 받기 시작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의 생활은 조금씩 안정되어 갔어요. 제가 대학에 입학하게 되었을 때 우리 가족 모두가 얼마나 기뻐했는지 모릅니다. 특히 유나 언니가 처음으로 미소를 지은 걸 보았을 때 저는 눈물이 났어요. 지금 저는 의과대학생이에요. 제 꿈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죠. 아버지는 작은 가게를 운영하시며 안정된 생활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유나 언니. 언니는 여전히 말을 하지 않지만 이제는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자신의 경험을 책으로 쓰고 있다고 해요. 가끔 북한에서의 생활을 떠올리면 아직도 가슴이 아파요. 하지만 동시에 감사한 마음도 들어요. 우리가 그 위험한 결정을 내리지 않았다면 지금의 우리는 없었을 테니까요. 이제 저의 꿈은 좀 더 커졌어요. 단순히 의사가 되는 것을 넘어 북한의 인권 개선을 위해 일하고 싶어요. 특히 기쁨조와 같은 제도로 고통받는 여성들을 돕고 싶어요. 그것이 제가 유나 언니와 같은 분들에게 할 수 있는 최선의 보답이라고 생각해요. 우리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예요. 아직 가야 할 길이 멀고 해야 할 일이 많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아요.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오늘도 저는 꿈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북한에 남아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까지 저는 계속 노력할 거예요. 유나 언니를 위해, 아버지를 위해, 그리고 아직 자유를 모르는 모든 이들을 위해.